안녕하세요 여러분. 업데이트 사 점 칠에는 세 명의 새로운 캐릭터, 새로운 엔드게임 콘텐츠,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데인슬레이프의 귀환, 그리고 풍부한 보상이 있는 새로운 이벤트들이 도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 비디오에서는 업데이트 사 점 칠에서 기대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는 초기 정보라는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확정된 정보를 원하시면 사 점 칠 스페셜 프로그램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 버전 사 점 칠의 라이브 스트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사일에 열릴 예정이며, 이때 모든 배너에 대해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삼백 원석을 교환할 수 있는 세 가지 코드를 공유할 것입니다. 저는 이를 바로 제 채널에 게시할 것이니 구독하여 놓치지 마세요. 그럼 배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 인사이더 애저릭스에 따르면 업데이트의 전반부에는 클로린드 출시와 라이오슬리 재출시가 있을 것입니다. 그들은 새로운 사성 캐릭터 세토스와 함께할 예정입니다. 패치의 두 번째 단계에서는 또 다른 새로운 캐릭터 시그윈이 소개되며 나비아의 재출시도 있을 것입니다. 이전에는 버전 사 점 칠에서 푸리나의 재출시가 있을 것이라는 소문이 있었지만 베타 버전이 한동안 진행되었고 그녀의 두 번째 스토리 퀘스트에 대한 소식이 없으므로 그녀의 재출시가 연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버전 사 점 칠의 배너는 모두 폰타인 출신 캐릭터들로만 구성되어 있어 업데이트의 한 부분에서 새로운 묶음 기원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묶음 기원이 하나의 지역 캐릭터들만으로 구성되어야 한다는 언급은 어디에도 없지만 버전 사 점 오의 묶음 기원이 이를 시사합니다. 지역 배너는 리월에 전용될 것으로 보이며 따라서 종려, 한운, 신학을 제외한 리월의 모든 캐릭터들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업데이트에서는 새로운 캐릭터 클로린드와 시그윈에게 헌정된 두 가지 스토리 퀘스트가 있을 것입니다. 사 점 칠에서 드디어 데인슬레이프의 퀘스트도 얻을 수 있다고 확인되었습니다. 추가적으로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새로운 엔드게임 콘텐츠가 도입될 예정입니다. 이는 일종의 두 번째 나선 비경과 비슷할 것입니다. 리셋은 매달 이루어질 것이며 처음 완수하면 천백 원석을, 리셋 완수 시에는 육백이십 원석과 새로운 포토 모드 포즈들을 받게 될 것입니다. 새로운 게임 콘텐츠 도입과 함께 나선 비경은 일부 변경사항을 겪을 것입니다. 유월 패치부터는 각 층의 업데이트가 매달 십육 일에만 이루어지며 모든 별을 채워 완료할 경우의 보상이 육백에서 팔백 원석으로 변경됩니다. 결과적으로 새로운 엔드게임 콘텐츠로 더 많은 보상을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현재 나선 비경의 보상의 절반이 새로운 콘텐츠로 옮겨진 것뿐입니다. 업데이트의 주요 이벤트에서는 사성화를 받게 될 것입니다.
이 이벤트는 타워 디펜스 전략 게임 스타일로 설계되어 있으며, 기지를 지키기 위해 공격탑을 건설하고 다른 능력을 사용하여 적들로부터 방어해야 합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원신 사 점 칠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입니다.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기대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더 많은 업데이트를 위해 구독하세요.